한 20, 한 20cm 이상씩 커.
주렁주렁 달렸네. 예. 이게 한 나무에 양 대충 하면 한 몇 근이나 따요? 안녕하세요. 소폰입니다. 저희 생강밭 옆에 고추밭이 있어서 고추를 요즘에 너무 자주 봐요. 그래서 점점 관심이 생겨서 내년에는 고추 농사, 그 고추가, 고추 농사를 너무 잘 지셔갖고 제가 주의 깊게도 보기도 하고 궁금한 것도 있어서 이렇게 고추밭에 들렸습니다. 여기 계신 어, 동네 형님은 고추 농사 달인, 고추 농사를 엄청 잘 지세요. 고추 이 약을 했나봐요.
어, 약을 요즘에 했어요.
얘, 얘 무슨 무슨 약 하신 거예요?
타코닐.
다코닐?
다코닐이 뭐에 쓰는 약이에요?
탄저병약.
탄저병?
아, 탄저병.
아, 이제 장마가 시작되고 비가 오기 시작하니까
예, 예, 예. 장마진 게 이제 타코닐 두 병을 썼어.
아, 미리 이제 방제하려고.
예, 방지하려고.
예. 그 지금 만약에 안 하면은 비 그치고 나면은 병이 생겨요?
그러지. 비 올 때는 이제 약 못 오고 보니까 이제 생긴 게 비 온 뒤에 또 이제 바로 치야 되고 또.
예.
한 일주일 비 온다니까 비 오기 전에 딱 쳐갖고 이제 비 온 뒤에 이제 또 치야지.
아, 예. 예. 그럼 이 탄저병 약은 뭐 이렇게 주기적으로 이렇게 해요?
주- 주기적으로 계속 해야지. 한 열흘 간격이나 일주일 간격으로 이제 주기적으로 계속 해야지, 그렇게.
아,
그럼 2번이 지금 처음 친 거예요?
아니요, 몇 번 쳤지, 지금. 한 네 번, 네 번째 쳤지, 네 번째.
탄저,
탄,
탄저병 약을요?
음, 탄저병약은 계속 해야 돼.
계속 해야 돼요?
어, 그럼 심고 나서 언제부터 줬어요?
한, 심고 나서 한 20일 있다부터 계속 줬지, 한 열흘 간격으로. 한 탄저병약하고 나방약하고.
아, 탄저병 약을요? 어.
그다음 이제 예, 담배나방, 담배나방약하고 계속 하고, 이제 총채벌약도 한 번씩 하고, 진딧물약도 한 번씩 하고, 쳐주고 그래야지, 이제 주기적으로.
담배나방? 담배나방 약. 음. 그러니까 그 주기적으로가,
진딧물, 주기, 주기, 이제 진딧물 같은 건 생기면 하고, 안 생기면 안 해도 되고.
예.
이게 주기적으로 하는 건 탄저병하고 총, 담배나방하고는 계속 해야 되지.
뭐 한 일주일 간격이나 열흘 간격으로요?
한, 음, 일주일 간격이나 열흘 간격으로.
탄저병 약은 그러면은 열흘 간격으로 하는데, 만약에 내일 비가 오거나 하면 또 해요?
한 5일 정도까지는 그런 시간인데, 5일 지나 안에 이제 또 비 온다고 하면 또 해야지.
예. 또 해야 돼요?
음. 비가 많이, 계속 며칠 온다면 하루 정도는 괜찮은데, 며칠 이렇게, 이번 같이 이렇게 장마로 며칠 온다고 보면 또 해야지.
예.
비 끝나면 하고, 오기 전에 하고. 그렇게 하면 탄저병은 좀 많이 절감이 되지.
음. 5월 초에 심으셨잖아요?
4월 말경에 심었지. 음, 20,
4월 말. 그러면은 두 달. 두 달 됐는데 이게 얘는 따로 이렇게 추비도 막 주고 그래요?
추비도 줬지.
추비.
음.
아, 여기가 이제 추비 준 자리예요? 음.
그럼 심고 얼마 만에 추비 줬어요?
나는 좀 늦게 줬지. 딴 사람보다 한 번 주려면 뛰어가지고 이제 줬지. 나는 밑거름을 많이 써가지고,
아, 밑거름을 많이 써서.
아,
음, 밑거름을 많이 써가지고 이제 딴 사람은 한 번 줄 때 안 주고 나는 그 뒤에 이제 줬지.
근데 다 준 게 아니고,
어, 좀 못된 데만 주지. 난 미끄럼을 많이 써가지고 좀
아,
음,
못된 데만 줬지.
못된 디만.
상태, 상태 봐가지고.
상태 봐가지고 좀 안 좋은 데만 좀 더 준 거지.
안 좋은데, 안 좋다 싶으면 해.
음. 그러고, 그러고 나면 또 이제 자라고 나서는 나중에라도 안 줘요?
또 줘야지. 이제 듣고추 좀 크게 NK 갖다가 이제 벌로 막 뿌려주면은 뿌리가 지금 고랑까지 다 왔거든, 이제.
예. 예. 예, 예. 고랑에다가 뿌려요?
음, 고랑에다 그냥 벌로 막 뿌리도 살포기로 막 뿌리버려도 돼.
음. 그럼 걔는 언제쯤 뿌리는 거야? 한,
가 이제 한 번 따고 오던가 두 번 따고 오던가 이제 그런 식으로 음, 그렇게 주고 한 세 번 따고 세 번이나 네 번 따고는 또 한 번 주면 이제 끝고추가 이제 많이 커지지.
아, 한, 한 물, 두 물 따고,
낮에나
어.
음,
주던가, 저녁판에 주던가. 아침에는 있을 때만 줘.
이슬 때문에 있으면 이제 안 좋고.
아, 그러니까 밑거름을 많이 하면은 추비를 한 번 덜 줘도 되고,
음, 그렇지.
음.
한 두 번은 덜 주는 거네요.
음, 두 번 정도 덜 주지. 미끄럼을 많이 써버리면.
아,
그럼 밑거름을 뭘 이렇게 썼어요?
이제 뭐 돈분이나 이제 NK 이제 그 고추 전용 비료 그거도 이제 돈분 쓰지 주로.
추비를.
그럼 이게 지금 총 몇 평이에요?
이게 한 350평 되지.
여기에 기- 거름이 얼마나 들어갔어요?
여기다가 그 살포기로 한 4개. 그럼 살포기 트럭 타다 하는 그 살포기로 한 4개. 이제 비료는 한 4개 뿐이 안 썼지. 그 고추 전용 비료.
음, 그 비료 이런 것보다는
음.
어.
돈분 이런 거름을 많이 쓰셨네요.
그지 완석, 완전히 썩 발효시켜가지고 한 2년씩 묵혀가지고 쓰는 놈이 좋지.
음, 음.
그래야 가스가 안 차가지고 심어놓으면 그냥 그날부터 크기 작아지게 그냥 그죠.
음. 고추 크기가 얘는 품종이 되게 좋은가 봐요. 크기가 한 뭐 한 뭐 이제 뭐 25cm씩 막 클라고 하는데 20cm.
한 20, 한 20cm 이상씩 커.
주렁주렁 달렸네. 예. 무게도 많이 날 것 같아요.
음. 그지?
고추는 근수인데.
그지? 키로수로 나가지.
예. 이게 한 나무에 양 대충 하면 한 몇 근이나 따요? 한 근?
한 건은 못 따고 이런 노지잡에는 한 보통 됐다고 한 세 주에서 한 건 정도 따고 건초로 잘 된다고 보면 한 두 포기 한 주, 한 건 따지.
예. 그렇죠.
아, 노지 재배에서는 하우스에서는 한 근 더 나올 수도 있고요.
음, 그렇지. 근데 그것도 이제 전문가 입장이지.
음.
예.
<laughs> 하우스 재배가 우리는 더 힘들더라고. 하우스를 안 해봐가지고.
네.
예.
아,
그,
이런 거 하나 땄는데 얘가 뭐 벌레 먹었어요.
벌레 먹었구만, 이건. 이게 초창기에 먹은 거잖아, 이건 일찍.
음.
일찍 약을 약하게 썼는가 보지. 음, 담배 나방이지.
담배나방 그런 거예요? 아.
꽃에서 실어가지고 뚫고 나오는 거거든, 이게.
음.
꽃에서 실어가지고 뚫고 나온다고 하더라고.
먹고 들어간 게 아니라,
음, 먹고 나오지. 파먹고 나오지.
어, 이게 나온 구멍이구나.
그러면 담배나방약은 얼, 언제 처음 해야 돼요?
이게 꽃 많이 필 때 계속 해야지, 예를 들어서 이게. 이게 탄저병약이랑 똑같이 써줘야 되는데,
아, 이게 그냥 꽃, 꽃이 피고
음.
예, 예, 예.
있으니까 이게 계속 해줘야 되는 거네요.
꽃이 이제 꽃에도 알을 시키는 나비가. 그럼 이제 그놈이, 그놈 파먹고 나오는 거거든.
음. 이게 담배 나방약은 그러면 꽃이 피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이제 하기 시작해야 되는 거네요.
음, 그때부터 이제 계속 음. 쳐줘야 꽃 필 때 이제 그놈이 파먹고 나오니까 그렇게 해야지.
음,
줄, 줄 세 번 쳤어요. 이제 안, 안 쳐요?
음. 이제 안 칠 수도 있지.
음.
만약에 이제 또 그런 게 잘 돼갖고 이제 늘어지면 이제 다른 데는 이제 줄 쳐야지 또 늘어지니까. 이거 한번 더 이렇게 제끼줘야 댕기지 사람이 다이들 못해요.
음.
막 이렇게 쳐지면은 또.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래도 지금 음, 너무 잘
환해졌어요. 고랑이 줄 치고 나서.
이제 음, 요즘 잘 됐어.
돼가지고. 와.
그렇죠.
그러면 이제 한, 언제, 언제 첫물 따요?
7월 한 25일이나 그 정도 가면 아마 딸 거야, 아마.
한 7월 25일?
음. 그래 이제 8월달 한 달은 계속 따고, 9월달은 조금 이제 드문드문하고 또.
음. 올해는 그냥 비가 좀 들어와야 되는데, 내일 모레부터 장마라는데.
그런 게 일주일간 이거 계속 비가 오더라고.
네.
그래갖고 이거 까지 깨면 그냥 줄 쳤어.
아, 이게 늘어져 있으니까 바람 불고 가면은 찢어지니까요.
어, 이놈이 바람 불고 비 오면 이렇게 찢어버리거든, 끊어져 버리거든. 이렇게 묶어줘야 이제 이놈이 안 찢어.
음.
음,
그러니까요, 이게 날씨 봐가면서 이렇게 손도 많이 가야 돼. 이렇게 부러질까봐 미리미리 쳐야 되고.
음, 음.
그렇지. 계속 치야 돼.
부지런하지 못한 사람은 못하겠구만.
제일 힘들어요, 고추가. 고추 농사가 제일 힘드는 게 고추 농사야.
어, 관심, 관심 가졌다고 그랬는데 제일 힘든데.
근데
이게 돈은 좀 되지.
그럼 여기 지금 350평이잖아요. 여기서 얼마나 나와요?
잘 된다고 보면 한 천, 천이백, 이삼백에서 천오백 정도는 나오지.
오, 평당 얼마야.
어,
야, 만 원 이상 가야지.
더 나오면 시세가
시세가.
시세가?
더 좋으면 더 많이 버는 거잖아요.
응. 그러지. 시세가 작년 같은 시세만 되더라도 한 천오백만 원 하지.
작년 같은 시세면은, 오,
어,
근데 비용 떨고 못하고만 천, 한 이백만 원이 할랑가, 천 이삼백 할랑가.
그래도 많은데요?
그래도요.
그러지, 큰 돈이지,
예.
네.
시골에서는. 이제
역시.
이게 사람 안 쓰고 두 분이서 이렇게 다 하시는 거잖아요. 이 평수면.
이제 조금 하니까 둘이서 하지. 많으면 이제 싹공 사고 그래야지.
음.
그쵸. 근데 인건비 안 들이고 하는 게 돈 버는 것 같아요, 요즘에.
그렇지. 내 인건비 얻어먹는 거지.
예.
농사 직성.
예.
저희 하우스에 고추나무를 몇 개를 심었는데, 얘는 이제 하우스에서 물을, 물을 많이 줘서 그런가? 키만 크고, 얘가 고추가 안 열려요.
이게 물, 물손 받은 일도 있고, 질소질이 많아도 그럴 수가 있고, 이제 그렇지.
아, 질소질이 많아서.
질소질이 많고, 이제 비를 안 맞고 니까 밑에다만 물 주니까 막 위로만 뽑아 올리지, 이제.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웃자라지, 그게. 그래갖고 늘씬늘씬하게 달려갖고, 고추가 별로 안 열지.
어, 뭐, 꽃도 금방금방 떨어지고, 예.
응. 꽃도 낙하가 되어버리고.
그럼 무슨 약 해야 돼요?
그 이제 칼슘이 모자라서 그런다고 이제 교육받을 때는 그러더라고.
어, 칼슘.
칼슘, 칼슘제를 해줘야 그게 낙하가 안 된다고.
어, 걔는 걔, 그러면은 뿌리로 관주를 줘요? 아니면 뿌려줘요?
그냥 엽면 시비로 줘야지. 약을 때 섞어가지고 주면은 그게 좀 효과가 있더라고.
아, 엽면 시비로.
칼슘제 계속 주보면
그러니까 그 심을 때 고추 심을 생각을 굳이 안 해갖고 거름을 많이 안 한 거예요.
거름을 한 1년씩 묵혀야 얘가 완전 발효를 시켜야 돼.
어.
그래갖고 그냥 가스가 안 차고
그 나무만 커갖고 거기만 이제 이만큼 와요, 키가. <laughs> 키가 이만큼 와서 막 늘어져요.
어, 늘어진 게 자꾸 이렇게 묶어야 돼.
근데 고추는 없어.
고추가 얘가 달린 게 없어요.
없어.
그래서 묻자라고 이제 그 칼슘제가 모자라고 오면 이제, 이제 낙하가 되어버리지 꽃이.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에, 에,
고맙습니다.
올해도 풍년 들어서 예 고맙습니다.
대박 나게. 에.
고맙습니다.